거룩하신 주님, 십이월의 첫 주일 아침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지나온 열한 달의 시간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손으로 지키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사랑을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다시 고백합니다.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으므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나이다. 주님, 저희의 삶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인자하심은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었음을 인정합니다. 한 해의 끝자락에 선 지금 환경이 아닌 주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게 하소서. 주님, 저희의 부족함을 용서하시고 말씀 앞에서 다시 바로 서게 하옵소서. 지쳐있는 성도들에게는 새 힘을 더하시고 병상에 있는 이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. 우리 교회를 시대 속에 세우신 주님의 뜻을 기억하게 하시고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온전히 전하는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. 십이월의 첫 주를 시작하며 남은 시간도 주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길 원합니다. 저희의 계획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욱 순종하게 하시고 예배하는 이 시간부터 삶의 모든 자리까지 주님을 높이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